안녕하세요. 국내 크라우드 펀딩 성공 방법과 해외 진출까지 설명드릴 주식회사 유니브이알의 부대표 채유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크라우드 펀딩 그것은 무엇이고 왜 하는 걸까요? 라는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크라우드 펀딩이란 이제 메이커, 흔히 생산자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 대표님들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아이디어는 있으나 실현할 자금이 부족한 창작자, 중소기업, 스타트업 등 이런 분들을 메이커라 하고 생산자로 칭하고, 그 다음에 서포터, 흔히 말하는 대중, 세상에 없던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장 먼저 접해보고자 하는 얼리 어답터 분들을 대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서포터 분들과 메이커 간에 이제 메이커가 나의 제품과 서비스를 자본을 충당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나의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일종의 회사의 지분과 제품 서비스를 제공하고 서포터 분들께서 자금을 조달해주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자금을 조달받고 제품과 지분을 전달줄 수 있는 이러한 펀딩 시스템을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합니다. 그럼 온라인 쇼핑몰을 바로 시작하지 왜 크라우드 펀딩을 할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요. 바로 단순하게 제품을 전달하고 단순하게 돈을 받고 이런 거래가 아니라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국내 모든 유통사들이 새로운 제품을 기획하고 상품을 소싱해 갖고 오는데 필요한 리소스를 줄여줄 수 있는 상품 소싱의 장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유통사 MD분들이 이 와디즈에 집중해서 새로운 제품이 어떤 게 올라오는지, 어떤 펀딩이 잘 되는지, 어떤 펀딩 리뷰가 좋은지 그런 것들을 많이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제품을 굳이 펀딩 성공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영업을 하지 않아도 유통사 MD들에게 영업을 할 수 있게는 되는 소싱의 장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국내만 유통사들이 연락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유통사 MD분들이나 vendor, distributor와 같은 다양한 우리 파트너사들께서도 펀딩 성공을 하게 되면 연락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펀딩 성공으로 바로 1년 만에 미국부터 일본까지 한 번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크라우드 펀딩은 펀딩 이상의 판로 개척 혜택을 주기 때문에 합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뿐만 아니라 내가 이 펀딩 끝나고 난 뒤에 다음 단계를 어떻게 나아갈지 어렵다면 펀딩을 성공해보면 자연적으로 들어오는 유통사 연락으로 쉽게 판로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은 펀딩을 해온 결과를 result 값으로 해서 펀딩 성공의 조건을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펀딩 성공의 조건 첫 번째는 컨셉 기반의 기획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할 말 많은 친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자기 할 말 많은 친구 옆에는 같이 있기 힘들고 조금 멀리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나요? 고객 옆에서 질문을 먼저 하고 고민을 듣고 해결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획의 시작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 고민을 해결해 주는 방식이 내 제품의 강점을 기획에 녹여서 더욱 고객에게 많은 공감을 형성하는 것, 그것은 바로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 기획과 컨셉, 이것만 잘 갖춰줘도 펀딩의 반은 성공한다는 말처럼 기획과 컨셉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우선 펀딩 제목부터 만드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자랑하기를 넣습니다. 자랑하기란 주로 효과성 아니면 수치적인 표현들, 예를 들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다이어트 효과가 98% 감량률이 나온다. 이 제품을 이용하면 한 87%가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 하면 87%의 체중 감량률, 그리고 리뷰가 24,000개가 넘는다 하면 리뷰는 이제 리뷰 24,000개의 후기, 별점이 5.0, 4.9로 별점이 좀 높다면 리뷰 4.9, 별점 4.9의 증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의 제품이나 내가 이뤄낸 성과들에 대해서 제품의 수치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효과성에 대해서 자랑하기를 이 대괄호 안에 넣어주시고요. 예를 들면 모공을 줄여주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이상 모공 걱정 그만하세요. 이거 하나로 일주일 만에 모공을 없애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문구를 그 다음에 넣고요. 마지막으로 내 제품 이름을 넣는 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펀딩 제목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 만들어진 펀딩 제목으로 천천히 천천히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질문, 퀴즈, 설문으로 시작하는 프로젝트를 벤치마킹 하는 건데요. 자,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문제를 나갑니다. 모델이 착용한 귀걸이와 가장 비슷한 색은 무엇인가요? 이런 식으로 초반에 질문을 던지거나 퀴즈를 하거나 설문하는 것을 펀딩들을 스크랩해서 그 구조를 벤치마킹해서 내 제품으로 녹여내시면 스토리를 남들보다 차별성 있게, 그리고 효율적이게, 그리고 펀딩이 잘 되게 빠르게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질문과 퀴즈, 우리는 사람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뇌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질문과 퀴즈와 설문, 상대방의 물음에 답하게 뇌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스토리를 보시는 분들, 흔히 상세 페이지라는 곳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 스토리랑 상세 페이지를 매력있게 보느냐, 나에게 계속 질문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리를 던져주는 것에서 이 스토리와 상세 페이지의 매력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질문을 던지고 그 고객이 생각하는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것으로 시작한다는 것처럼 상세 페이지에서도 질문을 던지고 공감 형성 때가 나오고 고객 스스로 그 질문에 스스로 답을 선택하고 그 답을 밑에다가 솔루션으로 저희가 제공했을 때 맞아, 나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요게 이걸 해결해 주는구나 라고 신뢰성을 갖고 흥미를 갖고 더욱더 저희 제품에 빠져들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방법은 인터뷰지를 작성하고 성공지원팀에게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크라우드 펀딩 성공지원팀에게 인터뷰지를 전달하면서 나는 이런 펀딩을 하려고 하는데 나의 스토리와 나의 기획과 컨셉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을 주십시오 라고 연락을 하게 되면 와디즈 성공지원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방법을 하기 전에 무조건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와디즈의 성공 방법 두 번째 방법은요, 마케팅입니다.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내부 마케팅과 외부 마케팅이 존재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 내부 마케팅만 하고 외부 마케팅을 하지 말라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외부 마케팅의 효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부 마케팅만 해라, 외부 마케팅만 해라 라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둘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한쪽으로 집중적으로 포커싱해서 해야 되는 마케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팁을 알려드릴게요. 제품이 단가가 높아서 고객분들이 많이 고민을 해보고 서칭해보고 구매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 제품을 고관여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 제품일 경우에는 내부 마케팅을 우선적으로 포커싱해서 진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외부 마케팅은 어떤 펀딩들이 주로 해야 되냐면 건기식, 뷰티, 생활용품, 그 다음에 전자책 등 비교적 단가가 낮고 소비자분들께서, 고객분들께서, 서포터분들께서 고민보단 충동적으로 구매가 가능할 제품들에 대해서는 외부 마케팅이 효율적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외부 마케팅을 그럼 내부 마케팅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 카테고리는 외부 마케팅을 먼저 하시고 내부 마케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 고객 관리가 왜 중요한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설명드립니다. 펀딩을 통해서 돈 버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고객 관리라는 건 펀딩 이후에 다음 비즈니스를 위한 준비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한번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자금 조달뿐만 아니라 시장을 개척하기 위한 수단이다. 두 번째, 고관여 테크 제품들은 내부 광고를, 저관여 뷰티, 건강, 이제 전자책 제품들을 외부 광고를 먼저 포커싱을 하자. 그리고 기획과 컨셉은 제목부터 작성해보고 나와 비슷한 카테고리에 잘 되는 펀딩을 벤치마킹하자. 그리고 구매 전 커뮤니티를 활성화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구매 후 리뷰 관리는 유통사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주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 성공 실적은 해외 수출 사업 선정에 유리하기 때문에 코트라 수출 바우처를 이용해서 비용을 절감하는 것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 성공 이후 메일 아닌 메시지는 웬만하면 무시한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펀딩 성공하시고 정부 사업도 쉽게 선정되셔서 해외 진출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